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제가 어제 파라다이스를 주주로서 방문을 해서 시찰을 좀 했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알씨카를 즐겨 했어 가지고 아들한테도 이 알씨카를 문화를 좀 접해주고 싶어서 가서 구경을 좀 했는데, 음, 규모가 그렇게 크게 이루어지진 않다 보니까 그래도 작년 대비해 가지고 사람들 많더라고요. 여기 장사도 쏠쏠하게 사람들 레스토랑 안에 사람 엄청 많아요. 여기도 많고 바깥에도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 장사가 작년 구월 달에 방문했었었는데 그거 대비해 가지고 어 거의 두 배? 아무도 없었거든요. 음, 두 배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텔 내부에도 객실들이 사람들이 좀 많이 차 있더라고요. 어, 올해 파라다이스가 호텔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어, 호텔 방당 이십삼 퍼센트 정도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인원들이 꽤 들어왔다는 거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알씨카도 이렇게 판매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일본과 제휴를 많이 맺고 있다 보니까 이런 일본과의 이벤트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은 꽤 비싸더라고요. 옛날에 이런 거 알씨카 음, 이십만 원이면 했는, 괜찮은데 엔화도 떨어졌는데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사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우리 아들 일 등 시상식에도 올려보고 미니카도 이렇게 구경시켜 줬습니다. 아들아, 알씨카 갖고 싶으면 말해. 알씨카 조립 잘 해줄게. 어, 어린이날 전날인, 아니다, 아니다. 어, 오월 육일 날 미국 나스닥 하락으로 어, 주식이 음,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개폭락하면서 그거 맞춰서 똑같이 파라다이스도 떨어진 상태입니다. 공매도도 조금 들어온 상태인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주포, 투포 모두 공매도의 방어를 위해 최선을 다해 매진 물량에 나섰다는 거, 예, 좋은 지-, 현상입니다. 다음 주 오월 며칠이더라? 십삼 일? 십삼 일 맞을 겁니다. 음, 실적 발표가 있는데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예, 저는 충분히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도 지금 저 물량을 너무 많이 샀습니다. 지금 이천 주 가까이 샀는데 평균 매수가가 만 육천오십 원 그렇게 되더라고요. 지금 밑에까지 가격을 제가 들어와 버렸는데 요게 만 육천삼백 원입니다. 요거 팔긴 좀 그렇고 만 육천사백 원 목표가로 보고 적어도 반은 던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만 예약 매수, 천 주만 예약 매수 걸고 나머지는 슈팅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가격 매도가 되기를 걸어두도록 하고, 매수가 된 다음, 아, 매도가 된 다음 떨어지든 뭐 올라가든 또 떨어지면 밑에 가격에서 또 사도 되고, 예, 뭐 주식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영원한 승자도 없고 영원한 패자도 없습니다. 그러나 매수하는 것도 매도하는 것도 기술적으로 돈을 벌고 나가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예, 여기까지가 차트상 내용인 거고, 뒤에는 이제 시나리오상 이야기를 할 거니까 시나리오상 이야기는 들을 필요 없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됩니다. 앞으로 자, 그 다음 이 차로 시나리오 방송 들어갑니다. 어, 요게 분기별 컨센서스를 좀 확인하려고 재무제표 차, 창을 열었습니다. 제가 작년, 음, 시월 달쯤 파라다이스를 방문했었었는데, 그리고 작년 십이월 달에 그 제주도 카지노, 카지노 부, 사업분을 롯데에다가 넘겼습니다. 그 오백오십억 정도를 세가사미 지분, 그거를 가지고 오면서 지분이 세가사미 사십오, 파라다이스 오십오였던 거를, 아니다, 오십오, 오십 대 오십이었던 거를 오 퍼센트를 가져오면서 세, 파라다이스 세가사미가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세가사미 홀딩스가 사십오 퍼센트, 그렇게 지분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바뀐 부분은 영업이익이 더 좋아지면은 좋아진 만큼 지분 퍼센테이징 오 퍼센트 차이로 더 들어오게 되는 상황인 겁니다. 더 좋은 거죠 뭐. 그리고 이번에 실적 발표 오월 십삼일 날 하는 거, 여기에 이게 마이너스 이백사십칠억이 아닐 겁니다. 네, 확실히 좋아졌을 거라 저는 판단하고, 음, 이월 달에, 아, 이월 달, 이월 달 맞나? 아무튼 파라다이스가 빌딩을 천억, 천억 원 정도의 매각이 완료가 됐습니다. 요것도 들어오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저게 플러스로 돌아설 부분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금리가 인상되는 상황에서 요런 이제 쓸데없는 자산들은 매각하는 것이 아주 좋은 방향입니다. 투자를 잘한다. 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포형이 어, 기러기들 뉴스를 좀 풀어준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좋은 뉴스인 것 같습니다. 일본 요새 우리나라 티비에서 일본 뉴스 광고들도 많이 나오죠. 분명히 분위기가 지금 많이 좀 바뀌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중국이 고객이 아닙니다. 일본이 우리의 고객입니다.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는 일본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만든 리조트입니다. 그리고 오늘 티비를 보다 보니까 브라질 삼바 축제가 다시 열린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가 종식이 되려고 하나 봅니다. 근데 이 코로나가 끝났다고 해서 어, 요 밑에 안 그래도 있네. 식용유 대란. 먹을거리들이 미친 듯이 뛸 거라고 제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예. 앞으로 살기가 좀 많이 힘들 겁니다. 고비를 잘 짜가지고 잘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건 그렇고, 브라질보다 우리나라가 더 좋은 상황이 뭐냐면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 우리가 지금 육 위인데, 이거 뭐 팬데믹 뭐 이거 육 위인데 우리보다 낮은 좋은 그 잘 한 데가 호주, 뉴질랜드, 일본? 씨. 아니야 너네. 아이슬란드 어 인정. 노르웨이 어. 어. 그럼 우리 오 등이지. 응. 오 등이야 우리. 미국, 일본 너네 사기친 거 다 알아, 새끼들. 어, 그리고 오이시디 회원국 룩셈부르크 어 그래 어 잘했어. 미국 어 이탈리아, 독일, 영국, 프랑스 어 우리보다 안 좋아 너네. 어, 러시아 물뽕 어 인정 못해. 인도 너네 사기쳤어. 안 돼. 어 아무튼 요래, 요래요. 네. 자, 가봅시다. 브라질 이 점 이 퍼센트, 인도 일 점 이 퍼센트 못 믿어. 미국 일 점 이 퍼센트, 어, 프랑스 영 점 오 퍼센트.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네. 러시아 물뽕 못 믿어. 한국 영 점 일 퍼센트? 어? 졸라 잘한 거 아니에요? 이거 보면은 어, 우크라이나나 저쪽 유럽 쪽은 전쟁 때문에 무서워서 가긴 좀 그렇고, 어, 원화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전쟁도 날 일도 없고 코로나도 안정적이고 우리나라 놀러 와서 놀지 않을까요? 도박하러 올 것 같은데 나는. 어서 오세요. 도박하러. 그리고 금요일날 공매도가 좀 심했습니다. 그 코스닥 십이 공매도 순위에 파라다이스가 들어가 있는데 공매도 친 주범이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신한금융투자 요 두 놈들인데, 제가 봤을 땐 주포 투포 방어를 했는데 아무래도 음, 물린 것 같아요. 저 공매도 친 친구들, 너네들 사야 될 거야. 너네들 잘못했어. 아무튼 공매도 어, 월요일, 화요일, 어, 화요일 저녁에 숏커버링 그거 들어오는 거 체크하고 음, 풀베팅이다. 화요일날 풀베팅 만 육천사백 원 그 전까지 가격 올라와 주면 그거 던지고 그 금액으로 화요일날 종가, 종가에 한번 가격을 어, 슈팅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파라다이스 찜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미국 에프오엠씨 연준에서 뭐 빅스텝이니 뭐니 어쩌저쩌고 해가지고 떠드는데 그런 거 영향 받을 필요 없이 흐름에 따라 시장이 가격을 떨어뜨리면은 떨어지는 만큼 받아주고, 우리가 사고자 하는 가격, 팔고자 하는 가격 거기에 대응만 하면 음, 돈은 안 벌래야 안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파라다이스는 올해, 올해부터 쭉쭉 치고 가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먹도록 해봅시다. 사만 원 찍었네. 그러면 팔만 원 먹어야 되나? 팔만 원이 몇 배야? 네 배까지는 힘들고 저는 그냥 이, 삼만 원만 좀 먹고 나가고 다른 거 좀 해보겠습니다. 파라다이스야 즐거웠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